자, 최근 GSK와 대형 기술 계약을 체결한 a b l 바이오. 이 그래바디비 플랫폼에 추가적인 계약이 체결될 것이란 기사입니다. 이 글로벌 임상 일상 데이터 공식 발표를 통해서 이 그래바디비 플랫폼은 플랫폼 기술의 높은 이 확장성. 확장성을 증명할 것이다. 이런 건데요. 추가로 이 빅파마. 빅파마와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해서 이 글로벌 시장에서 지금 b b b 비 샤틀, BBB 샤틀 연구 분야의 다크호스로 급부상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제 우리는 조금 더이 바이오, 바이오에 집중해야 할 시기가 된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단순한 뉴스 해석이 아닙니다. 이건 곧 다가올 폭발 직전에 바이오주 대폭등장에 대한 예고편입니다. 여러분, 지금 바이오주는 겉으로 보기엔 조용해 보이지만 그 안에서는 엄청난 물밑 움직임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미 아시는 분들은 눈치채셨을 거예요. 지난 1월 국내 제약 바이오 섹터 시가 총액이 한달 사이에 무려 6조 6천억 원이 늘어났습니다. 셀트리온은 연매출 1조 2천억을 돌파하면서 블록버스터 타이틀을 거머쥐었고요 듀켄바이오는 치매진단 방사성 의약품으로 90% 이상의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면서 한달 만에 주가가 43% 폭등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건 진짜 시작에 불과합니다 진짜 무서운 건 지금부터거든요 바이오 산업은 기술 하나로 세상을 바꾸는 분야입니다 특히 지금 전 세계는 치매치료제, 유전자 편집 암 면역 치료 기술을 놓고 말 그대로 전쟁 중입니다. 미국 FDA는 3월 안에 신개념 유전자 치료제 두 건의 긴급 승인 심사를 예고했고 국내 식약처도 이에 발맞춰 희귀 질환 신약 패스트 트랙 제도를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임상 승인만 나면 그 종목 그 순간 상한가를 바로 찍는 시대가 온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더 흥미로운 건이 흐름 뒤에 거대한 글로벌 제약사의 자금이 조용히 한국 시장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한 외신 보도에 따르면 올해 1분기 중에 존슨앤존슨의 아시아 투자 라인이 한국 3개 바이오 기업과 비공개 협상을 진행 중이라는 정보가 나왔죠. 이중한 기업은 이미 임상 3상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도출했고 AI 기반 분석으로 재발률을 30% 이상 낮춘 신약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왜 지금일까요? 왜 하필 2025년 이 시점에서 바이오주들이 다시 꿈틀거리기 시작한 걸까요? 그 배경에는 글로벌 고령화와 국가 주도형 R&D 예산이 있습니다. 오래만해도 한국 정부는 이 바이오헬스 산업에 약 5조 6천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기로 했고. 미국은 인류 유전체 혁신 프로젝트 2.0을 추진하면서 AI 기반 정밀 의학 기술에 15조 원 이상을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죠. 이 돈들이 들어가는 곳이 바로 치매, 암, 유전자 치료입니다. 그리고 이 분야를 정조준하고 있는 국내 기업들이 딱세 곳입니다. 첫 번째, ABL 바이오. 이중항체 기술의 정점에 서 있는 회사입니다. 암뿐만 아니라 치매 파킨슨병과 같은 난치성 뇌질환 치료제를 동시에 겨냥하는 파이프라인을 갖추고 있죠 특히 주목할 점은 프랑스 대표 제약회사죠 사노피와의 1.2조 원 규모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한 전례가 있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호재가 아니죠 글로벌 제약사들이 이 기업의 기술을 진짜 가능성 있는 기술로 평가했다는 증거죠. 이런 기업이 지금 시총 1조 초반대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건 솔직히 말해서 말도 안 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GI 이노베이션입니다. 면역 항암제 기술력은 이미 업계에서 뭐 정평이 나 있죠. 최근에는 AI 기반 면역세포 자극 플랫폼 개발에 들어갔습니다. 즉 인간의 면역 시스템의 패턴을 ai가 분석하고 최적의 항암 병용 요법을 설계하는 기술이죠 게다가 노령층을 위한 저독성 병용 치료에 집중하고 있다는 점 이건 지금 세계적인 고령화 흐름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집니다 다시 말해 앞으로 10년 이 기업이 설계한 치료법이 이 노인성 암 치료의 표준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제가 오늘 정말 조심스럽게 말씀드릴 히든 바이오 카드입니다. 이 기업은 AI 기반 유전체 분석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이미 치매 조기 진단과 노인성 암 예측 기술을 완성 단계까지 끌어올린 상태입니다. 임상 삼상이 끝났고 글로벌 제약사와의 기술 이전 계약이 비공식적으로 조율 중이라는 루머도 업계에서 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이 기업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일반적인 가격대에서 거래되고 있는 종목이란 점이죠. 바이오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알수 있는, 누구나 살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런데 이 종목은 지금까지 그 어떤 유튜버나 전문가들이 단한 번도 다루지 않았어요. 이유는 명확하죠. 바로 기관의 비밀 매집이 진행 중인 상태라는 거예요. 정말 조금씩 주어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히든 종목으로 내건 이유가 지금 이 기업을 공개하면 여러분보다 먼저 알고 있는 그 누군가가 이 정보를 이용해서 왜곡된 시세를 만들 수도 있고 현재 조심스럽게 매집 중인 기관의 기회를 망칠 수 있습니다. 최근 기사에도 여러 번 나왔는데 기사의 공통된 의견으로는 기업 가치에 비해 과대 낙폭됐다라고 써 있죠. 이는 사실상 여론의 기관의 개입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주가는 하나로 약 1만원대. 제가 본 목표가로는 30만원이 넘어갑니다. 3000% 100만원이면 3000만원, 1000만원이면 3억을 벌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상승폭이죠. 자, 그럼 여기서 포인트는 뭘까요? 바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다는 거요. 기관은 아직 모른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코로나가 터졌을 때 시즌이 상한가 13번 연속 갔던 거. 그런데 그때 기관은 이미 두달 전에 매집을 시작했었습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 누군가는 정보를 알고 먼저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이쯤에서 궁금하시죠? 작년까지만 해도 시총이 3천억이 채안 됐던 기업이지만 올 2월부터 기관의 순매수량이 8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여러분 이 타이밍은 절대 평범한 게 아닙니다. 시장은 보통 뉴스가 나오고 나면 움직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종목은 뉴스가 나오기 전부터 기관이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뜻이겠어요? 그들은 이미 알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발표가 나면 상한가는 기본이고 2차, 3차, 4차 폭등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저는 그래서 이 종목을 히든바이오카드로 보고 있는 거고요. 이건 근데 단순한 주식이 아닙니다. 인류의 존망을 다루는 영역이잖아요. 그래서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기술을 현실화하려 할 겁니다. 이미 임상 3상 실험이 끝난 만큼 지금부터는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 시간 싸움입니다. 바이오주의 특성상 이 투자가 빠를수록 결과도 빠르게 나오죠. 지금 기관들이 앞다투어 돈을 붓고 있는 와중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딱 하나입니다. 더 오르기 전에 미리 자리를 잡는 것. 개인 투자자들이 몰려들고 뉴스에서 대놓고 언급되는 순간, 그땐 이미 늦습니다. 절대 그 때는 잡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이 사실상 마지막 골든타임인 거죠. 아쉽지만 영상에서는 이 이름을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기관의 매집, 그리고 풀리지 않은 정보라서 그렇습니다. 매수도 타점을 잡고 해야 하고 절대 한 번에 많은 돈이 몰려서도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매수 가격과 매수 시점, 그리고 금액까지 전부 다 다르게 설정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저는 문자로 신청해주시는 분들의 한해 이 종목의 자료와 정보, 매수 가격과 시점, 매수 금액까지 전부 직접 설정해드릴 예정입니다. 010-8243-9233, 바이오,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순차적으로 한분한분 한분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답장은 하지 않습니다. 종목에 대한 정보가 남으면 저를 사칭하는 사기꾼들이 이 돈을 받고 종목을 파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절대로 문자로 답장하지 않습니다. 그점꼭 유의해주세요. 여러분, 지금은 단순히 주가가 오르내리는 걸 보는 시점이 아닙니다. 정보 격차, 선점, 타이밍, 이세 가지가 모든 걸 결정 짓는 시기예요. 놓치면 다시는 오지 않을 기회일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이 히든 바이오 종목은 단순한 급등 테마가 아닙니다. 실제로 해당 기술이 상용화되면 기존 암 치료 비용을 절반 이하로 낮출 수 있고 노인성 질환의 사망률을 20% 이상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이미 학계에서 발표된 사항입니다. 이건 더 이상 단순히 주식 수익의 문제가 아니에요. 인류 전체의 생명과 직결된 기술이기 때문에 정부, 재단, 국제보건기구까지 움직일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예요. 그리고 그런 대형 흐름의 시작점은 바로 지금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모두가 알게 되면 이미 늦은 것이다. 여러분은 그 전에 움직이셔야 합니다. 주선생이었습니다.